자, <clears throat> 우리가 이 승용차 운행일지 쓰는데 너무 힘들잖아요. 그렇죠? 안 써도 되는 게 천만 원이 천오백으로 인상됐다. 이건 여러분에게 아마 무지하게 고마운 법 개정이에요. 그러니까 자동차 비용이 뭐뭐뭐야. 감가상각비, 자동차세, 보험료, 수리비, 기름값 아니야. 맞나? 이거 합계가 천오백만 원 이하다. 그러면 뭐예요? 운행일지 안 써도 돼요. 이건 정말 잘 바꾼 거예요. 알았죠? 그러니까 웬만하면 안 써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원들이 타는 정도의 차들만 이제 운행일지를 쓰라 이 뜻이에요. 이해했어요? 그 다음에 십오 번은 나중에 해요. 어려워요. 그냥 이거는 팔백만 원이다가 십 년째 되면 몽땅 다 손금이다라고 그랬는데 이제 그런 거 없다 그러네요. 그렇죠. 그냥 없고 무조건 매년 팔백만 원씩 이십 년이 되더라도 그냥 하래요. 이건 아주 웃기는 거니까 매년 팔백만 원만 손금 인정이 됩니다. 십 년째 몽땅 떤다라는 조항이 없어졌다. 십육 번 제가 어마어마할 정도로 감동한 개정세법입니다. 십육 번 읽으세요. 읽으세요. 아. <clears throat> 여러분 회사가 여러분 직원들에게 집을 사라 전세 얻으라고 돈을 회사가 빌려주면 그게 가지급이에요. 그러면 인정이자 잡아야 되고 지급이자 손금을 산입하거든요. 역사적이죠. 여러분이 중소기업이면 이제 이 돈은 가지급금이 아니에요. 세무상 불이익이 없어요. 이건 정말 너무너무 잘한 거예요. 그러니까 세법은 중소기업이냐 아니냐가 이와 같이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습니다. 되셨습니까? 그럼 여러분이 시작 오 초 안에 질문해요. 이걸 읽으면서 당연히 머릿속에 떠오르는 질문은 뭐죠? 뭐죠? 스스로 물어. 뭐죠? 이런 법이 바뀌었다 얘기 들으면 여러분 머릿속에 궁금한 게 하나 떠야 될 거 아니에요. 뭐예요?
좀 더 시간 줘. 뭐예요? 여러분은 그냥 남이 말하는 것만 그냥 계속 들어요? 여러분은 생각 안 해요? 여러분은 나이 안 먹어요? 여러분은 나중에 직급 안 올라가요? 여러분이 판단해야 될 때가 와요. 맞죠? 미리미리 훈련하세요. 이거 읽고 뭐가 궁금해요? 회계사님, 이천십팔 년에 저는 회사에서 오천만 원을 빌렸습니다. 계속 그래서 인정이자 지급이자 손금을 산입해왔습니다. 작년까지. 올해 법이 바뀌었습니다. 이건 올해는 합니까 안 합니까? 이천십팔 년에 회사에서 빌린 거. 대답 해요 안 해요? 그럴 때 적용 시기를 보라고요. 뭐라고 써있어요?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이후 최초 발생된 대여금이라고 써있지 않죠. 그냥 올해부터 안 한다고 돼 있죠. 그러면 옛날에 나간 이 대여금들도 다 올해부터 모든 세무상 불이익을 안 한다 이 뜻이에요. 이해했어요? 여러분이 이런 걸 배우러 온 거다. 알았나요? 접대비 한도 바뀐 걸 배우러 왔어요. 여러분이 책 보면 되지. 맞죠? 이런 법의 해석을 하는 방법도 배우세요. 누구도 안 가르쳐 주니까 여러분에게. 십칠 번 넘기세요. 십팔 번도 넘기세요. 뭐 보조금들에 관한 법들이 좀 몇 개 바뀌었어요. 선금 인정되는 것들이 바뀌었고요. 십구 번, 이십 번, 이십일 번 이런 거 필요 없고요. 이십이 번. 외국 납부세액 공제 한도입니다. 외국에다 냈던 세금을 공제해주는 제도가 있죠. 세액 공제로 어떤 한도가 있는데 거기 조그맣게 보시면 공제 한도가 국내외 원천소득에 대한 산출세액에서 분모가 과표에 분자가 국외소득에서 직간접 비용을 빼는데 이 직간접 비용을 빼는 방법이 새로 나왔어요. 지금 이건 여러분이 아무리 읽어도 머릿속에 떠오르지 않아요. 떠오르지 않아요. 그렇죠? 자, 근데 한 번도 칠판을 안 썼으니까 한번 칠판을 써볼까요, 제가? 음. 자, 어렵지만 한번 감을 잡아요. 여러분이 한국의 A라는 법인이에요. 한국이에요. 미국의 B라는 법인에게 어마어마한 기술을 전수하고요. 얘네들한테 로열티를 받았어요.
자그마치 여러분 백억을 받았어요. 백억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게 사용료 소득이라는 거예요. 이 사용료 소득에 대해서 한국과 미국이 맺은 조세조약상 얘네들은, 그죠? 우리에게 지금은 그냥 귀찮아요. 십오 퍼센트만 띈다고 볼게요. 십오억을 떼었다고 그럴게요. 이게 왜냐면 미국은 주세가 달라서 어, 연방세는 십오 퍼센트인데 주세가 달라서 어떤 주냐에 따라 여기에 몇 프로인데 그냥 십오 퍼센트라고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현금을 얼마를 받아요? 팔십오억을 받고요. 대변에 수입 수수료로 <laughs> 백억을 잡고요. 요 십오 퍼센트를 법인세 비용으로 잡아요. 그러니까 외국에다 낸 세금이에요. 얘네들이 요 십오억이 미국 애들이 띄고 줬으니까 회계를 법인세 비용으로 잡고 세무조정으로 요놈을 손금불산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요 십오억을 외국 납부 세액공제를 받는 거예요. 그런데 요 세액공제를 받는데 요 놈의 뭐다? 이 십오억이 아니라 십오억의 한도가 있어요. 한도가 이 전체 기업의 산출세액에다가 나오게 되는 과세표준에다가죠. 분자가 국외 원천소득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세무조정을 해서 답이 나오면 산출세액과 과표는 나올 거 아니에요. 맞나요? 그럼 여러분은 인간이야. 국외 원천소득은 당연히 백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죠? 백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 이 회사는 뭐가 있어요? 수없이 많은 연구개발이 있었겠죠. 동의하죠? 간단하게 생각을 해요. 이 회사는 어마어마한 연구개발비가 들어갔고 만든 거를 한국에는 하나도 안 쓰고 전부 다 외국에다가 기술을 수출해서 이 돈을 받으면, 그죠? 근데 이 알앤디 비용은 전부 다 국내 비용이니까 이 과표가 줄어들었겠죠. 근데 실제로 이건 전부 다 외국 것 때문에 줄어든 거죠. 그래서 외국에서 벌어들인 소득에 여기에 해당하는 비용을 차감하라는 게 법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비용은, 이 알앤디를 얼마를 뺄까라는 그런 비율 공식이 이번에 법에 나왔어요. 감만 잡아요. 여러분 중에 상당수는 평생 안 해볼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거예요. 알았죠? 여러분도 빨리요. 여러분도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뭐 삼성물산, 네이버 이런 데 갈 수 있죠? 그런 데서 다니시는 분도 이 수업을 들어야 되고, 맞나요? 그런 분들은 해야 되는 일이라고요.
판단은 여러분이 하는 거예요. 나는 조그만 데 다녀. 이런 거 할 필요 없어. 그럼 보지 마시고요. 나는 큰 데 다닐 거야 앞으로도. 지금도 큰 데 다녀. 그러면 이런 거 보시는 거고. 알았나요? 제가 강요하지 않아요. 여러분 판단으로 가요. 이십삼 번에 가서 합병 분할할 때 이월 결손금의 한도를 명확한다. 여러분 책을 볼 때 법의 개정에서 여러분 명확하라는 말이 나오면 이건 개정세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옛날에도 그랬는데 좀 더 뭐다? 분명하게 했다 그 뜻이다. 알았죠? 보지 말아요. 중요하지 않고요. 이십사 번도 보지 마세요. 이건 안 보시는 게 좋겠다. 이것도 되게 어렵죠? 이십오 번도 그렇고요. 이십육, 이십칠 넘어가겠습니다. 너무 다 못하니까. 이십팔 번도 여러분하고는 상관이 없고요. 기부금 영수증 잘못 끊어주면 가산세가 오 퍼센트고요. 이십구 번도 명확히라는 거기 때문에 개정된 내용이 아니라 분명하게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삼십이 번은요. 그냥 조금 어려워요. 국내 미등록 특허 사용대가 국내 원천 소득이다. 이런 것들이 뭐 과세권을 확보했다. 그냥 이것도 칠판 잠깐만 볼게요. 그냥 이럴 때 한 번만 들어요. 법이 거꾸로 봐, 자 봐요. 케이스가 미국 애들이 우리한테 기술을 전수하고 우리가 얘네들한테 로얄티를 줘요. 로얄티를 줘요. 그죠? <clears throat> 그러면 좀 전에 말한 대로 뭐 우리가 이렇게 되면 우리는 십육 점 오 퍼센트를 원천징수, 특별징수하고 띄고 주는 거예요. 그런데 미국 애들의 주장이 뭐냐면, 그죠? 얘네들이 특허가 난 건데 봐요. 이 특허가 미국에서 있고 한국에는 특허가 돼 있지 않아요. 그러면 한국에 등록되지 않은 특허권의 기술을 제공받아 주면 미국 애들이 주장이 한미조세조약상 원천징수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당연히 하거든요. 그러니까 소송에 붙었어요. 미국 애들은 다 내놓으라는 얘기죠. 십육 점 오 퍼센트를요. 그죠? 근데 이게 대법원 가서 연방 깨졌어요. 그래서 법이 우리나라 법이 그래서 한국의 특허가 등록되지 않은 거를 기준으로 주는 거는 한국이 과세권이 없다라는 게 우리나라 대법원의 판결이에요. 그럼 뭐야? 뛸 수 없다는 거죠. 그때 그러면 어떻게 돼? 국세청이. 그러면 우리나라 세법을 바꾸는 거야. 지금 삼십이 번처럼. 그럼 법에다 어떻게 했겠어요? 우리나라 등록되지 않은 특허권도 우리나라에서 그 특허를 이용해서 돈 주면 우리나라 원천소득이니까 원천징수한다. 이렇게 법을 바꾼 거예요. 이해했어요? 내용을 잡지 말고 이 흐름을 잡으란 말이야. 그러니까 계속해서 국세청이 지면, 에? 대법원에 가서 그럼 마지막 길은 뭐야? 진건할 수 없잖아. 소송하면 지니까 법을 바꾸는 거야. 기재부랑 얘기를 해서. 그래서 법이 바뀐 거다. 이렇게 이해하면 쉽죠? 이런 것들이 많아요. 이런 것들이요.
<clears throat> 너무 어렵죠. 그런데 너무 삼십삼 번 안 봐도 되고. 자, 여기까지가 법인세법이 바뀐 내용이에요. 자, 십 초 안에 정리. 의미가 좀 여러분 마음속에 좀 와닿는 세법 개정은 뭐가 있었어요? 법인세법 쪽에서.